예. 저는 여기에 나와보니 뭐 할 말도 없습니다. 이 가는 길이 제일 나가는 길이 제일 억울합니다. 이게 우리 천사님의 그 뒤 후를 보고 가야 될 텐데 그때까지 잘난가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예, 그럼 어제 나가는 길이 조금 억울한데 그래도 안주까지 내 몸은 내가 지키고 있습니다. 근데 예, 요 내가 조금 그들어서 얘기를 좀 드리겠는데 한 두 달, 서너 달 전에 우리 참 손자가 차에 다쳐가지고 일식을 한 10월 동안은 사람도 모르고 오고 가는 걸 모르는 그런 정도의 있은 참 내 손자가 참 똑같이 나는 제일 예뻐한 그 손자가 그럴 때 내가 울었습니다. <laughs> 내가 혼자서만 울지 너 모르는 데는 조금도 내가 포를 안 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 가면 누가 너 손자 어떤 놈? 아, 괜찮다. 너 손자는 어떤 놈? 아유, 우리 천사님이 계시는데 뭐 괜찮다. 허경영 신님만 믿고 안 하나? 참 이러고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서울 그냥 저 무슨 병원에 모르겠습니다만 뭐 병원에 간 게는 다리를 끊으라 한다 하는 게 아이고 막 기가 차뛰더 그때는 막 천지가 막 다 땅에 다 내려 앉은 거고 어쩔 줄도 모르는데 참 그래도 허경영 신님께서 괜찮을 게라 하는 그런 말을 우리 아들이 듣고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우리 손자가 걸음을 이렇게 걷습니다.
아이고.
예, 이게 걸음을 이렇게 걷고 참말로 우리 손자가 지금 내 이미 안주까지도 병원에 있긴 있습니다만은 막 금년 내로는 나와가지고 내 옆에 와서 같이 내하고 장난을 할 것 같습니다. 어제 한 며칠 전에 우리 집에 와가지고 내가 나는 내 자는 방에 떨어 있어가지고 저 밑에 방에 자는데 얘님이 와가지고는 뭐라 그러니까 할아버지 와 내 온 줄도 모른디까. <laughs> 아이, 그 소리 어떻게 반갑던지. 그러면 쫓아가 본 게는 그래 참 거실에 딱 앉아가 있는데 너희는 걸을 수 있나? 그냥 여 내가 걸을 수 있어요. 그러면 걷는 걸 보고 내가 참말로 참말로 반가웠습니다. 우리 우저건 허경영 신님이 아니시면은 그런 좋은 은혜가 없습니다. 예. 이 좋은 은혜를 내만 받을 게 아니고 여러분들 다 같이 예, 똑같은 마음으로 다 이 신님을 믿고만 있으면은 그대로 돌아올 것입니다. 예, 하늘에서 주시는 법은 법이 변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대로 올 길라 믿고 여러분들이 다 똑같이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30년 젊어져라!